안녕하십니까. 근로복지공단 경주어린이집 교사 김민서라고 합니다. 저희 프로그램 이름은 다 같이 실천법입니다. 그래서 원아, 그 다음에 선생님, 그리고 부모님, 그 다음에 지역이 모두 다 함께하는 다 같이 실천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 대응 매뉴얼을 2017년에 받고 즉시 원내에서 실천을 하였는데 그때 이제 실내 견학이 막 대체 활동으로 변화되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제 부모님께서 아이가 견학을 못 가서 많이 실망했어요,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환기를 또 저희가 주기적으로 하는데 아이가 너무 추워하는데 선생님 꼭 그렇게 창문을 여셔야 될까요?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희는 매뉴얼대로 진행했습니다 라고 하니까 너무 융통성 없다 이런 <laughs> 말도 솔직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뉴얼을 부모님께 지면으로 전달할 수 없으니까 저희 먼저 교직원이 인식을 변화를 하고, 그 다음에 원아 함께 하고 가정 및 지역과 연계하고자 좋음, 보통, 나쁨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였고, GBS 방송국 실천을 하였고 다 같이 활동을 하였습니다. 우선 환경 안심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시작한 거는 2017년도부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교직원 먼저 인식을 변화를 해야 창문을 열거나 청소를 하는 건 주로 선생님이 하기 때문에 그 변화 인식을 먼저 하려고 했는데요. 저희가 사전에 설문을 하고 사후에도 교직원 설문을 했는데, 물론 환경이 중요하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실천하는 부분이 굉장히 미흡하다는 것이 발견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지 이거를 책임감 갖고 할까 하다가 그 환경 관련 봉사활동을 했어요, 저희가. 근데 그거는 봉사활동을 하면 할수록 점수가 쌓이다 보니까 이 숫자라는 건 어느 정도의 이렇게 그런 성과가 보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선생님도 더 열심히 했고, 그렇게 한 후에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행가래 어플을 이용해서, 행가래 같은 경우에는 저탄소 이런 활동하기거든요. 그래서 잔반 남기지 않기, 이제 그런 걸로 나의 그 점수를 쌓아서 점점 더 환경을 위한 실천을 했습니다. 그 후에 저희 선생님들을 다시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았더니 그 환경을 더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걸 알 수 있었고, 환경의 중요성, 이제 그런 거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매우 높은 점수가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미세먼지 프로젝트를 실행했는데, 이제 아이들이 항상 좋음, 오늘 좋음이에요, 오늘 보통이에요, 항상 이걸 묻기 때문에 좋음, 보통, 나쁨이라는 제목으로 프로젝트를 실행했습니다. 그 처음에 아이들이 이렇게 저희가 미세먼지 대응 매뉴얼을 받고 나서 오늘은 못 나가 라고 말을 하면 왜 못 나가요? 왜요? 뭐가 나쁜데요? 이제 아이들 눈에는 공기가 보이지가 않으니까 이거를 이제 인식을 못해서 아, 이걸 어떻게 하면 좋지? 라고 해서 이제 뭐 봉투를 불어서 입김을 불어넣은 다음에 아, 이게 바로 너희 몸속에 들어있던 공기야 라든지 아니면 아이 배 위에다가 인형을 올려서 숨을 쉴 때마다 이제 인형이 부풀어 오르거나 다시 내리거나 하는 그런 걸 통해서 아, 너희가 이렇게 공기를 들이마시고 있어라는 그런 활동들을 차곡차곡 쌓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공기로 인해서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오늘은 못 나가는 거야. 이제 이런 식으로 활동을 계속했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그 우수교육 프로그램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저희는 GBS 방송국과 아나운서가 있습니다. 처음엔 여기 선생님도 저희가 무슨 방송국이랑 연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근로복지공단의 G를 따서 GBS 방송국이라고 이름을 지었는데요. 일단은 매주 한 명의 5세 유아가 주간 아나운서로 활동을 합니다.
지금부터 2023년 5월 12일 금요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 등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좋음, 보통, 나쁨, 매우 나쁨 중 보통입니다. 대응 요령에 따라 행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매일 아침에 GBS 방송을 통해 어린이집에서는 그날의 미세먼지 등급을 알려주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또 저희 미세먼지 전파 담당자는 보건선생님이셔서 10시, 12시, 17시에 전체 카톡방에 미세먼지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제 교직원이 깨우쳤고 원아들도 알게 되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부모님과 지역사회 연계가 남아서 청정 어린이집 만들기라는 주제로 부모님을 원내로 초대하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천연 세제를 함께 만들고 저희가 놀잇감 세척을 할 때 어떤 세제를 사용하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보여드렸더니 이렇게까지 우리 아이들을 위해 노력하신 줄 몰랐다라고 말씀하셨고, 아, 추운 날씨에 환기를 시키는 이유가 다 있었네요 하면서 환기를 좀 자제해 달라고 상담하셨던 어머니께서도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어떤 매뉴얼대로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이제 이해를 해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협력과 공유는 어린이집과 가정 사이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시켰습니다. 매일 신경 써서 청소하고 소독하고 있지만 눈높이이지 않은 천장이나 그다음에 환풍기와 같은 경우에는 청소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대청소 날을 정하고 그날은 꼭 창틀이나 환풍기와 같은 일반적으로 청소가 되지 않는 구역을 청소하였습니다.
또 공기를 오염시키는 원인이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찾아보기도 했는데요. 무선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편리하기는 했지만 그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그 통이 비어지는데 그만큼 미세먼지가 발생이 돼서 그 후로는 그 버튼 조작을 하고 있지 않고요. 그 다음에 또 연간 청소 계획을 작성하여서 실천하였고, 우리가 그 식물이 공기 정화가 잘 된다는 걸 알고 사기는 사는데 이게 유지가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빨리 죽어버리고. 그래서 아예 식물에 그 담당 선생님이 이름을 적어놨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들이 확실히 더 착실하게 협력해서 이렇게 식물을 좀 가꾸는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점검도 부모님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어머님들도 적극적으로 같이 이렇게 와서 청소도 해주셨고, 그다음 선생님들도 한 번 더 평소 보지 못하던 것도 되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가 22년 같은 경우에는 산불로 엄청 큰 불이 나서 그때도 아이 당시 맨날 오늘도 불이 안 꺼졌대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산불 같은 경우에도 보니까 그 흡연이라든지 아니면 그 사람들의 부주의로 인한 쓰레기로 인하든지 이제 그런 게 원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게 또 공기에 오염이 되다 보니까 그런 산불 그리고 금연 캠페인도 실시하였습니다. 저희가 다양한 노력으로 어린이집 내부는 쾌적해졌지만 외부에서 들어오는 공기가 쾌적하지 않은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창문을 열었을 경우에는. 그래서 어린이집 외부에 금연 스티커를 직접 아이들이 제작하게 해서 부착하기도 하고, 또 그 원아들 등하원 시킬 때 부모님들이 잠시 들여보내기만 하시면 되니까는 그 차량 시동을 끄지 않으시는 경우가 많아서 그런 공회전을 좀 제한해 달라는 이제 그런 식으로 안내를 했는데, 저희가 느낀 건 저희 선생님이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아이들 입을 통해서 부모님께 전달하는 게 제일 좋아서 항상 이런 활동을 할 때는 아이들과 먼저 활동을 하고 아이들 집에 가서 엄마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된대 라고 하면 즉각 즉각 이런 활동들이 잘 이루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여러 연계 활동을 통해 어린이집이 실내와 외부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것을 부모님과 지역 주민들도 이를 알게 되어 저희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도시재생 어린이 탐험대와 같은 지역에서 주최하는 활동에 초대를 받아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어린이들은 소중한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선생님들은 새로운 정보를 얻을 수 있었으며 부모님들도 즐거운 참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등원할 때 항상 선생님 오늘은 아빠가 미세먼지가 좋은 날이래요 라고 미세먼지 농도를 부모님께 묻고 등원하는 유아들이 많아졌습니다. 또한 실내 환기와 대체활동 진행 등에 대한 부모님의 문의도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또한 선생님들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무조건 매뉴얼대로 로봇처럼 창문을 여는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먼저 알려주기 위해서 얘들아, 공기가 탁해져서 지금 한번 창문을 열어야 할 것 같아. 혹시 춥다고 느낀다면 외투를 입거나 조금 더 안쪽으로 가서 놀이해도 좋을 것 같아 하고 선생님이 왜 그런 동작을 하는지 먼저 이해를 시켜준 다음에 이제 그렇게 환기를 시키는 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부모님이 미세먼지 프로젝트를 하고 나서 한번 인터뷰를 한 게 있거든요.
저희 애가 비염이 약간 있어서 이렇게 바깥 활동할 때는 항상 주의를, 그러니까 미세먼지가 많으면 안 나가고 보통 옛날에 뭐 마스크를 하고 간다던가, 그래서 수시로 이렇게 어플이나 방송이나 뭐 이렇게 인터넷 검색을 하거나 그렇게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었어요. 가정통신문이나 여러 가지 안내문 더 꼼꼼하게 보면서 또 더 잘 그 시청, 그러니까 인터넷 검색이나 더 꼼꼼하게 저도 더 보게 되더라고요. 다시 한 번 더. 원래는 그러니까 미세먼지가 있으면 오늘은 미세먼지 많아서 못 나가 이렇게만 얘기하면 이제 잘 이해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렇게 이런 활동을 하고 나서는 미세먼지 나쁘면 뭐 이렇게 기침이 나고 목이 따갑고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인지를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나쁘다고 해서 오늘 못 나간다 그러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집에서 가볍게 이제 분리수거 같은 거는 이제 저나 이제 애기 아빠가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이랑 같이 뭐 플라스틱 뭐 다 이렇게 분리수거 정도는 지금 계속 같이 하고, 저도 그러니까 지금 했던 것처럼 인터넷이나 뭐 이렇게 정보를 제가 잘 찾아보는데 막상 안내문을 받아보면 인터넷에도 잘못된 정보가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안내문을 더 꼼꼼히 보는 게 낫겠다 싶고, 또 처음에 저희 아이도 크게 관심은 보이지 않다가 활동을 점점 하면서 미세먼지 이제 자기가 먼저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 거 보니까 아, 신기하기도 하고 아, 이렇게 관심을 갖는구나 하는 게 대견스러워요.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미세먼지 활동을, 그 미세먼지에 관한 프로젝트 활동을 더 크게 해서 확장으로 계속 해나가면 아이들도 먼저 스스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언젠가는 터득할 수 있게 될 거고, 그렇게 되면 정말 미세먼지가 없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사고가 눈에 보이지 않으면 잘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교사가 항상 조금 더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그거를 어떻게 아이가 공유를 할지, 그 다음에 또 가정 연계와 지역 연계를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